먹고 싶은 건 다 먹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매일 아침 공복에 유산균 한 알과 히알루론산 한 포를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와 함께 먹고 있습니다. 아침은 꼭 먹는 편이고 주로 간단한 요거트나 계란을 먹는 것 같아요. 요새는 요거톡에 빠져서 이것만 한 달째 먹고 있습니다. 점심은 웬만하면 고정적으로 센터에서 식단을 하는 편인데요. 현미밥 작은 공기와 닭가슴살 한 팩 먹습니다. 저는 닭가슴살을 한 끼 통살 제품을 먹고 이게 안 질리고 맛도 다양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두 번째 식사 후 멀티비타민, 커큐민, 오메가쓰리, 프로폴리스, 글루타치온 이렇게 다섯 가지를 챙겨 먹습니다. 부산 연산동에 있는 얼큰이 샤브 손칼국수 집에 왔어요. 이 집 제가 진짜 좋아하는 집인데 가성비도 좋고 특히 김치랑 칼국수가 진짜 미쳤어요. 김치는 매일 아침 직접 담그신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이 집 김치보다 맛있는 집은 못 본 것 같아요. 재료가 진짜 심플하게 버섯, 미나리, 고기가 끝인데 진짜 깔끔하고 담백하고 맛있어요. 고기 다 먹어주기 전에 칼국수 투하해서 끓여줍니다. K 후식 정석 미나리 볶음밥까지 클리어했습니다. 이날은 세 번째 식사를 너무 과하게 먹어서 그런지 마지막 식사를 못할 것 같아서 굶기는 좀 그렇고 반디나무의 딸기 바나나 주스를 먹었어요. 단백질은 편의점 계란 사 먹었습니다. 이틀차 아침은 똑같아서 패스! 두 번째 식사로 센터 앞에 있는 사랑의 베이글 집에 왔어요. 창원에 있을 때부터 좋아했던 집인데 어느샌가 부산까지 상륙했더라고요. 닭가슴살 샌드위치가 진짜 존맛탱이에요. 식사 후 영양제 꼭 챙겨 먹습니다. 수업 취소가 되거나 수업 중간에 비는 시간이 있으면 라미 산책을 꼭 한번 시켜줍니다. 그러면서 소화도 시키고 유산소도 살짝 하는 느낌?
라미, 뭐해? 거기서 뭐해? 내려와. 내려와, 바보야. 라미 가자. 가자, 가자. 라미. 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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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
점심때 외식을 했으니까 저녁에는 센터에서 닭가슴살 볶음밥 먹어줄게요.
음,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제가 먹어본 닭가슴살 볶음밥 중에 양도 많고 맛도 괜찮고 추천하는. 저는 키가 일단 좀 작아요. 백오십사거든요. 보통 평균이 조금 빠지면 사십사 킬로그램, 진짜 많이 빠지면 사십삼 점 몇 킬로그램 정도에서 사십육까지 좀 왔다 갔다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보통은 한 사십사에서 사십육을 계속 유지를 하는 편이고, 바디 프로필 준비를 할 때는 몸무게는 거의 비슷한 편인 것 같고 거기서 체지방률을 조금 줄이는 편인데, 그래도 유산소는 따로 타진 않고 유산소는 라미 산책으로 대체를 합니다. 체지방률은 보통 한 십팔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정도를 유지를 하는 편인 것 같고, 좀 빡세게 다이어트를 해서 촬영을 할 때는 한 자릿수까지 내려가요. 그 정도까지는 안 빼고 조금 그래도 준비를 한다 싶으면 한 십삼 퍼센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보통 회원님들이 바디 프로필 찍을 때는 진짜 하자하게 빼신 분들은 십팔 퍼센트 정도로 찍으시는 것 같고, 보통은 이십 퍼센트 초반대, 거의 이십일, 이 퍼센트 정도에서 많이 바디 프로필을 찍으세요. 재차 말씀드렸다시피 먹고 싶은 건 다 먹고 있거든요. 근데 식사 시간, 그리고 단백질 식사, 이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엽떡, 마라탕, 불닭 이렇게 세 개 제일 좋아하고, 외식을 주로 샤브샤브집 많이 가고 고깃집 말고는 자주는 잘 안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꼭 피하는 음식 이런 거는 딱히 없기는 한데, 굳이 따지자면 곱창 같은 거? 주변 사람들도 다 운동인이다 보니까 곱창 이런 거를 잘 안 먹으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안 먹게 됐어요. 일단 술을 안 먹고 카페인, 니코틴 싹 다 안 하거든요. 그런 영향도 꼭 있지 않을까 싶어요.
퇴근 후 클래식 필라테스 레슨 받으러 왔습니다. 레슨 끝나고 너무 배고파서 센터 주변에 있는 대구 파는 식당에 왔어요. 제가 생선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 잘 안 먹는데 찜은 매콤해서 가끔 먹는 것 같아요. 대구에 단백질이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. 매콤한 거 먹어주니 달달한 게 땡겨서 시리얼도 하나 먹어줬습니다. 다음날 아침부터 점심까지도 평소랑 똑같이 현미밥에 닭가슴살 먹었습니다. 요새는 웨이트를 주 일, 이 회 정도 하는 편인 것 같고 필라테스는 웬만하면 주 이 회는 무조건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여름 준비할 때는 웨이트를 거의 주 오, 육 회 정도 했었는데 요새는 온태기가 와서 그런지 잘 안 되더라고요. 다시 화이팅 해봐야죠. 그래도 한번 운동할 때는 제대로 빡세게 운동하는 편인 것 같아요. 햇빛 받고 영상 찍을 때만 보이는 복근입니다. 웬만하면 항상 이 정도 몸은 유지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운동 후 수제비 집에 왔습니다. 계란 세 개 필수! 계란 진짜 맛있는데 밥솥에 쪄주더라고요. 퇴근 후 마지막 식사는 불닭과 치킨 한 조각입니다. 집에 계란이 다 떨어져서 같이 못 먹었어요.
저는 식사 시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요. 공복 시간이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이상 되지 않도록 신경을 쓰고 있고, 매 끼니마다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챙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제가 평상시에 라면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라면을 먹을 때도 그냥 라면만 먹는 게 아니라 라면과 계란을 뭐 네다섯 개를 풀어서 같이 먹는다든지, 불닭이랑 구운 계란 뭐 네다섯 개를 같이 먹는다든지, 이런 식으로 단백질을 꼭 넣어서 식사를 하려고 하고 있고, 애초에 메뉴 선택을 고깃집을 하거나 아니면 뭐 횟집, 돈가스, 단백질이 일단 무조건 들어가는 그런 식당을 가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을 잘 지키시면 굳이 식단을 깔끔하게 하지 않아도 이런 몸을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